승현아 그때 기억 안 나?
네.
너 백 점 맞았잖아.
몰라요.
아, 쌤도 힘들다. 기운 내세요. 방학이 제일 힘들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아, 쌤도 방학이 너무 힘들다. 보세요, 여러분들. 사 다시 사 번 갑시다. 사 다시 사 번. 기운 내세요. 너네 끝나고 뭐 먹니? 집 가서? 끝나고 먹어? 성현 점심 저녁 먹었지? 야식 먹는 거야 가서? 승현이도 저녁 먹고 야식 먹는 거야?
저녁 안 먹어요.
아예 안, 저녁 아예 안 먹었어? 왜 안 먹어?
귀찮아서요.
야, 씨, 먹는 걸 거른다? 와. 야, 많이 먹어야 크지, 임마. 아직 좀.
쌤은 많이 먹어도 안 컸잖아요. <laughs>
<laughs> 성현아, 너 어머님이 큰 거야? 아버님이 큰 거야?
저 엄마가 좀 커요.
어머님이 크셔? 키가 어떻게 되셔?
백칠십이요.
아, 크시다. 어머님 크시네. 그때 나 치시면 크시네. 나, 나도 어머니 그렇게 크진 않아. 음, 키가 뭐 대소냐, 그죠?
네?
키가 대소야, 그지? 승현이가 오십팔이랬나? 보세요. 백오십, 백오십 승현이 보세요. <laughs> 봐봐, 사 다시 사 번 봅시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x세제곱 더하기 일로 나눈 몫이 x 더하기 이래요, 여러분들. 어, 아, 나머지가 안 나와있어. 그치? 아, 일단 쓰기 좀 그래. 그죠? 그런데 어, 또 일단 정보, 두 번째 정보 있죠? 첫 번째 정보는 일단 패스하고 두 번째 정보 볼까요? 지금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래요. 그러면은 얘는 정리할 수 있잖아. F.
일.
오케이, 에프 일은 지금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치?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또 있네요. 세 번째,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육이래. 그럼 얘는 뭐 할 거야?
십.
식 세우기. 오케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그리고 큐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세우면 되겠네요. 그럴 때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그럴 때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프엑스를 구하라 돼 있네. 맞냐 여러분들? 오케이? 아, 이것도 에프엑스 어떻게 구하냐?
어, 얘도 에프엑스 어떻게 구하지 이거? 야, 일단은 첫 번째 문장 다시 봐볼까? 에프엑스를 x세제곱 더하기 일로 나눈 몫이 x 더하기 이래. 야, 그러면 일단 몇 차인지부터 추측을 해보자. 몇 차야?
사 차.
오케이, 사 차야. 어우, 씨. 그죠? 일단 사 차네요, 여러분들. 그럼 첫 번째 문장 다시 볼까요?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는 뭘로 나눠? x세제곱 더하기 일로 나눈 몫이 x 더하기 이예요. 어? 야, 여기 다 나와있어. 그러면은 일단 삼 차로 나왔잖아. 나머지는 몇 차예요? 오케이, 이 차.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구하고자 하는 게 에프엑스라며. 맞니? 그러면은 이미 여기까지는 계산이 돼 있잖아. 그럼 뒤에 있는 이 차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문제 조금 달라졌죠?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야, 그러면은 지금 구하고자 하는 문자가 몇 개예요?
세 개.
세 개. 조건은 몇 개 있어?
세 개.
아니지, 이거 사용했잖아.
두 개.
그래, 두 개밖에 없어. 그럼 뭐 해줘야 된다고?
변형.
오케이, 식변형. 똑같아, 여기서. 야, 루틴 반복이지? 맞니, 여러분들? 식변형이네. 봐봐. 야, 일단 이건 뭐 나중에 대입하면 쓰면, 쓰면 될 것 같아. 그치? 근데 얘 볼까요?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야, 이게. 오케이? 야, 근데 뭔가 얘랑 관련이 돼 있지 않겠냐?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어? x세제곱 더하기 일이잖아.
곱셈 곱셈 공식.
그래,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거 튀어나오지 않아? 그치? 야, 얘랑 관련 지어야지 뭐. 그럼 여기는 얘 먼저 쓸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에다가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더하기 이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되면 되겠네. 여기까지 됐어요? 성재 여기까지 됐어? 그럼 봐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눈 식으로 보자고. 얘를 시각을 달리하는 거야. 그럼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나? 안 되지. 왜 안 돼? 얘 이 차잖아, 그치? 얘는 몇 차야? 우리 이 차로 설정했네. 아직 덜 나눴네요. 그럼 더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오케이? 그러면은 더 나눠줘야 되겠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눌 거 아니야. 몫은 뭐예요? a네 이거. 근데 이거 못 나누지 몰라가지고. 근데 나머지는 뭐래 아까? 나머지는 뭐래요?
X.
x 마이너스 육이래. 맞아? 그럼 얘를 다시 관계식으로 세우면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뭘로 나눠요?
어? 뭘로 나눠? 얘들아 정신 차려야 돼. 이거 어려운 문제야. 얘로 나누잖아.
X제곱.
그치? 그러면 혹시 뭐예요? A네. 그러면 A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나머지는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 그치? 봐봐. 문자 총 몇 개였어?
세 개.
세 개. 몇, 이제 몇 개를 줄어들었어? 하나로 줄어들었네. 맞잖아. 그죠? 어, 줄어들었잖아.
저기 왜 나누는 거예요?
덜 나눠가지고.
왜 덜 나눠?
어?
왜 덜 나눠져 있어요?
그렇게 지금 이렇게 세웠거든? 그러니까 얘를 식을 달리하라고. 지금 우리는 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본 거잖아. 그치? 근데 인수분해 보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인수분해 됐어. 근데 여기서 문제 위에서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는 얘가 나머지라며. 그럼 얘를 얘로 나눈 게 아니라 얘로 나눴을 때 식으로 보자고. 얘로 나눴을 때. 얘로 나눈 거로 보자는 거야 그냥. 그럼 얘가 몫과 나머지가 되냐고. 안 된다고. 오케이? 문자를 줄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야 지금. 문자를 줄여주기 위해서. 여기까지 이해됐어? 승현 이해됐어요 이거? 오케이? 그럼 그건. 그럼 다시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그리고 x 더하기 일 그리고 x 더하기 이에다가 뒤에 있는 거를 더하기 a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으로 쓰자고. 여기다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으로 쓰자고. 됐니 여러분들? 어? 이제 하나 남았네. 문자 하나 남았네요. 뭐 대입할 거야?
육.
어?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래. 끝났잖아 그러면은. 야, 얘 대입하면 끝 아니야. A 값 나올 거 아니야. 얘 대입하면은. 이 에프엑스를 했을 때 에프 일 대입하면은 쭉 나와서 A에 관한 식 나오죠. 그럼 끝. 어렵지 조금? 조금 어렵죠? 그래도 좀 할만하겠지? 아니요? 그래도 그래도 에이 조금은. 포인트가 뭐예요 여러분들? 세 개의 문자를 한 개의 문자로 줄여주는 게 제일 포인트예요. 이 문제에서. 알겠니 여러분들? 오케이? 상재는 됐어? 지금 풀어봐.
근데 저 갑자기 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나와요?
지금 풀어봐. 어. x제곱 마이너스 이거?
네.
인수분해. 인수분해.
네?
얘를 얘로 인수분해하는 거잖아. 거꾸로 쓴 거예요. 원래 얘가 앞에 나왔는데 얘, 얘가 먼저 앞으로 쓴 거예요.
아.
어. 알겠니? 맨 끝에 문제가 어려워. 맨 끝에 문제가. 그럼 이것도 다시 풀어. 이거. 아, 이거 이해해야 되는데. 또 질문 나오겠지? 그죠?
야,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끝에 있잖아. 사 다시 사랑 사 다시 오 있잖아. 사, 승현이도 봐봐. 사 다시 사랑 사 다시 오 있잖아, 여러분들. 이거는 유제 풀지 마, 그러면. 콜? 필수 예제만 해봐. 됐지? X 치세요. 여기 있는 유제 그냥 X 쳐. 과제할 때 X 치라고.
뭐요?
다, 그러니까 여기 필수 예제 사 다시 사랑 사 다시 오가 조금 어려워.
네.
필수 예제만 좀 일단 마스터하자.
유지하지 말라고요?
어, 과제할 때.
아예 다요?
아니, 아니, 여기 두 개만.
사 다시 칠이랑
사 다시 팔만 유제.
팔만이요?
칠이랑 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지? 위에 것만 좀 빡세게 해봐. 알겠죠, 여러분들? 그럼 필수 예제 사 다시 오 번 볼게요. 봐봐. 지금 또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문장 뭐라 돼 있니? 얘는 할만해. 첫 번째 문장 뭐라 돼 있어? <clears throat> 몇차로 나눠요? 이 차로 나누니까 관계식 바로 써주고 qx 그리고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야. 아니? 근데 그 몫을 뭐라 돼 있어? 그 몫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래요.
X.
맞니? 그러면 이 qx에 대한 또 나눗셈 관계식을 써보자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원 엑스라고 해줘야 되지? 이제 얘랑 얘랑 구분 지세요. 더하기 나머지는 몇이래요? 이래. 오케이? 야, 그러면 여기 qx 있잖아. 그지? 근데 qx가 이거라며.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자고.
큐엑스는 뭐라고요?
이거 이거 이거.
뭐랑 뭐랑?
어? 아, 문제, 문제 읽어봐. 문제 읽어봐. 얘로 나왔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잖아. 그 또 나머 여긴 몫을 x 마이너스 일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이래요. 오케이? 맞아요? 그럼 얘를 한 번에 이용하기 위해서 식을 한 번에 표현해보자고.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그리고 여기 뒤에 쭉 괄호 열어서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qx 큐 원 엑스제곱이면은 대입이니까, 그죠? 더하기 이에다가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이렇게 하자고. 그 다음에 전개. 여기에 있는 식을 이렇게 이렇게 전개. 오케이? 그럼 여기는 천천히 보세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qx 더하기 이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됐어? 그럴 때 일 번 볼까요? 에프엑스를 뭘로 나눈? x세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야. 어? 이거 봐. 얘 곱하면 뭐니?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떴죠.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게 나머지라고 할 수 있어?
아니요.
어? 왜 안 돼? 얘 몇 차인데?
삼, 차,
삼 차. 얘 몇 차예요? 되잖아. 알겠니? 오케이. 나머지 끝. 그죠? 일 번 풀었네요. 이 번 볼까요? 지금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오래요. 그러면은 얘 정리하면 뭐야? 얘 나머지 정리 써야죠? 그지? 이 번에 f 뭐야? 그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일 때, 마이너스 오일 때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요. 그죠? 맞니 여러분들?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이러한 소문제 이 번은 일 번을 잘 이용해줘야 되거든? <clears throat> 일 번을 봐봐. <clears throat> 음, 지금 일 번을 잘 좀 이용해줘야 된다고. 일단은 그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한 나머지를 구하래. 몇 차로 나눠요 지금? 몇 차로 나눠요?
네, 네,
그래, 얘는 얘는 이, 지금 사 차로 나누죠? 아, 사 차잖아 상대야.
네.
그죠? 사 차로 나누네. 그럴 때 지금 삼 차 다항식을 구하는 거네요. 그건 나머지니까. 그럼 A, B, C, D 나오네? 다 구할 거야? 아니라고. 위에 거 이용하라고. 위에 거. 지금 여기 일 번 이용하자고. 오케이? 일 번 이용하자고. 그러면 위에 거 지워도 되죠? 아, 이거 안 준 다음에 너네 풀게 하고 싶은데. 아니야, 근데 또 사 다시 육이랑 사 다시 칠도 풀어야 돼. 일단 지울게요, 이거는. 알겠지? 그리고 답안지도 있으니까 위에 거 지울게요. 봐봐. 계속 갈게요, 여러분들. 이 번. 이 번 보니까 구하고자 하는 거는 어, 조건은 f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일 때 얘는 f x제곱, 어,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왔을 때 뒤에 나머지를 구하래요. 그죠? 맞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근데 아, 씨, 맞아. 쏘리 쏘리.
봐봐. 지금 우리는 얘로 나눴을 때 여기 나머지 구하는 거지. 그죠? 근데 얘 봐봐. 아, 뭔가 형태가 많이 비슷한데? 그치? 뭔가 많이 비슷하지 않아요? 얘는 다시 정리해줘보면 뭐 일 번 여기는 그대로 가져올게요. 얘는 에프엑스는 얘 두 개 곱한 식으로 가져올게. 그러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qx 이렇게 되니까 더하기 뒤에 있는 거 식을 정리해보면은 뒤에 계산하면 돼요. 그냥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사가 돼요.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어. 야, 근데 뭔 차이니 이거? 얘를 다시 써보면은 얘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이 숨겨져 있죠? 그지? 그러면 여기를 다시 써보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더하기 일이 하나 추가되어 있네, 이렇게. 그지 않니, 여러분들? 오케이? 차이점 뭐예요? 여기는 지금 x 플러스 일이 숨겨져 있고 여기는 x 플러스 일이 없어. 그럼 여기 두 개를 어떻게 이용하냐, 이제? 이걸 어떻게 이용하냐지? 그죠? 이걸 어떻게 이용하냐? 아씨, 어떻게 이용하지? 지금 x 플러스 일이 추가돼야 돼, 저기 가운데. 그죠? 맞아요, 성재? 오케이? 야, 그러면은 아, 이거를 음... 근데 나와 있는 조건도 얘를 좀 이용해야 되잖아, 얘. 그죠? 지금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인 걸 좀 이용을 해줘야 돼요. 그죠? 오케이? 그럼 일단 양변에 마이너스를 넣어볼까? 마이너스를 넣어볼까요, 여러분들? 응? 얘들아, 지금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건 좀 어렵나? 야, 그럼 일단 일 번까지만 할래? 일 번은 괜찮지? 일 번은. 여러분들 일 번을 정확히 이해해야지 이 번이 이해, 이해가 가능하거든? 오케이? 그럼 이 번은 이거 풀고 나서 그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일 번까지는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번까지는? 그죠? 그럼 과제할 때 이 번도 칸 비워놔. 다시 풀게. 알겠죠? 오케이? 일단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나머지 정리 파트죠? 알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 게 이제 인수 정리하도록 하죠.
필수에 사 다시 육 번 보세요. 야, 이건 내가 굳이 풀이 안 해도 되지 않아? 이거 기억나지 않아, 이거? 이거 인수정리해서 인수분해하는 거야. 처음에 뭐 찾아야 돼? 처음에.
최대차.
그래, 얘는 대입했을 때 영 되는 거. 풀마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계수의 약수분의 최, 그 상수항의 약수. 그 다음에 대입해서 영 되는 거 찾은 다음에 걔로 조립제법. 그 다음 인수분해 시작. 이거는 괜찮지, 솔직히. 괜찮다고 해줘. 그죠? 아, 이거는 그래도 많이 연습했던 거잖아. 그죠? 오케이? 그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사 다시 칠 번. 여기도 어려워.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와,
성재야, 또 뭐가 나왔니? 너가 가장 좋아하는 뭐가 나왔어?
다음식.
아니, 그거 말고. 최대 공약수.
아.
또 나왔어요.
와,
이거 활용되면 좀 어려워.
와,
보세요. 뭐 문제 천천히 읽어볼게. 마지막 문제니까. 봐봐. 두 다항식이 있는데 일 번 두 다항식의 최대 공약수가 일 차 이상이래. 아, 일 차도 아니야. 맞니 여러분들? 오케이? 일 차 이상일 때 A값 구하는 거야. 일 차일 수도 있고, 그죠? 이 차일 수도 있고, 뭐 삼 차일 수도 있겠네요. 삼 차면 똑같은 식이라는 소리네. 근데 똑같은 식은 안 되네. 맞니 여러분들? 오케이? 그러면 보자고. 일단 여러분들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찾아?
인수분해.
그래, 인수분해. 인수분해 하는 거지? 맞나요? 그러면 여기 일단은 온전히 나와 있는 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죠? 아예 온전히 나와 있는 거. 그죠? 그럼 얘 인수정리 이용하는 인수분해로 가야 되지? 맞나요? 그러면 또 대입해서 영 되는 거 찾은 다음에 조립제법 쓴 다음에 쭉쭉 가는 거죠? 그지? 그러면은 얘를 인수분해 했다고 하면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가능해요. 오케이? 맞아요? 그럼 여기 있는 거를 에프엑스라 쓰고 뒤에 있는 거 얘를 지엑스라 쓸게요. x세제곱 더하기 a제곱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육 얘를 지엑스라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야, 그러면 일단은 최대 공약수가 일 차라고 한번 해볼까요? 일 차? 일 차 이상이니까 일 차가 될 수 있잖아. 아니 여러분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얘를 인수로 갈 수도 있고 얘를 인수로 갈 수도 있고 얘를 인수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죠? 야, 그러면 인수로 갖는다. 다른 말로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다른 말로? 어, 다른 말로?
F 일.
어, 에프 일이. 아, G, G, G가, G가, G가. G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 그럼 다른 말로 지 일이 인수로 갖는다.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다. 영, 오케이, 영, 영. 그거 말한 거지?
아니요.
아, 어? 맞죠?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면 일을 대입하면 영이 나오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 그러면은 첫 번째 지 일 대입하면 영이 나오겠지. 그러면 A값 나오겠네요, 이거. 그지? 맞나요, 여러분들? 그럼 대입하면 식이 얘는 인수분해까지 해야 되죠. A가 나오라고 하면은 A가 이 차 방정식이 나오니까 그래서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오예요. 오케이? 맞아요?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이번에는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가지면은 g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된다는 소리죠. 그지? 그럼 얘를 또 사용하면은 사 곱하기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는 영이 나오겠네. 그래서 a는 삼 또는 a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 어? 야, 그럼 이 의미를 보자고. 야, 여기서도 삼이 나오고 여기서도 삼이 나왔어. 이 의미가 뭐였는? 만약에 a가 삼이면은 만약에 a가 삼이면은 a가 삼이면은 지 일 대입해도 영이 나오고 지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영이 나오죠? 그치? 그 의미가 뭐야, 그러면은? 최대 공약수가 이거 두 개란 소리야. 어차피 이상이잖아. 이상이면 삼 포함시키면 되게 상관없죠. 오케이? 맞잖아. 거꾸로 얘기하면은 a가 삼이면은 지 일도 영이고 지 마이너스 이도 영이잖아. 그러면은 얘 두 개를 인수로 간다는 소리지. 그래서 상관없잖아. 일 차 이상이니까. 맞니 여러분들? 오케이? 세 번째. 이번에는 얘 삼 대입한 거야. 지 삼은 영이라고 한번 해볼게. 이 대입하면은 구 에이 제곱 더하기 육 에이 더하기 십일은 영이 나온대요. 오케이? 이 인수분해 안 돼. 그럼 얘를 D를 적용해볼게요. D를 적용해보면은 얘는 판별식 쓴 거야. 근이 어떻게 돼 있나 보려고. 그러면 얘는 영보다 작네요, 이거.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실수가 없다는 거네. 얘 돼, 안 돼? 안 되지. 그냥 넘어가면 돼. 알겠니? 오케이? 그럼 A 값은 뭐예요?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지. 그죠? 다시 봐! 이 번 보세요. 이 번 뭐라 돼 있어? 이 번 뭐라 돼 있어? 이 번 뭐라 돼 있어, 여러분들? 최대 공약수가 이 차식인데, 야, 내가 아까 이 차식 때 뭐라고 했어?
샤시야.
A가 몇이랬어요? 제발.
영.
아이씨!
A가 뭐라 했어? 삼일 때야. 그럼 에이 삼 딱 써버리면 끝이야.
일,
봐봐. 너 얘 이렇게 거꾸로 해석해봐. 거꾸로. A가 삼일 때 지 일이 영이래. 지 일이 영이라는 소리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영.
그러면 G, A, 삼, A가 삼일 때 G 마이너스 이도 영이래. 그럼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그럼 두 개를 인수로 갖는다. 최대 공약수는 이 차다. 맞잖아. 두 개 같잖아. 그죠? 아, 두 개 같잖아. 맞아, 아니야? 그죠? A가 나왔죠? 그럼 A 대입한 다음에 최대 공약수 이거 두 개라고. 그래서 일 번 풀면 이 번 자동적으로 풀려요. <laughs> 얘들아, 실력 정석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만만치 않죠? 끝까지 이해하도록 해보라고. 응? 이해해야 돼. 이해해야 돼요, 이거.
딱 일 분만 쉬어요.
일 분만 쉬면 알겠어. 일 분 끝!
아직 일 분인데요?
아닌데요.